레아는 대저택에 살며 직업이 없고 가사 도우미가 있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가 많아요. 덕분에 어머니를 돌볼 수 있는 거예요. 사위의 능력은 받되 사람은 받지 않는 그런 장모예요. 안녕하세요. 아줌마예요. 봄맞이 정원단장을 하면서 아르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아르다는 자수성가한 성실한 남자예요. 사업이 크게 성공하여 어마어마하게 큰 부자가 되었어요. 부부 금실도 좋아서 결혼한 지 20년이 넘게 지났지만 아내인 레아와 늘 사이가 좋아요. 게다가 아르다의 어머니는 며느리인 레아를 소중한 사람으로 생각해요. 레아 역시 시어머니를 진심으로 존경하고요. 여기까지 들으면 정말 환상적인 가족 같죠? 밖에서 볼 때 아무리 완벽해 보이는 가족이라도 속을 들여다보면 문제 하나쯤은 있다고 하잖아요. 아르다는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업가이며 가정적으로는 화목하여 겉으로는 부족함이 없어 보이지만 아르다에게도 사연이 하나 있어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아르다와 레아는 결혼한 지 20년이 넘었는데 아르다는 지금까지 장모님을 단 한 번도 뵌 적이 없어요. 아르다의 어머니도 사돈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고요. 아니, 만날 수가 없었어요. 레아의 어머니는 레아와 아르다가 연애할 때부터 둘의 만남을 반대했어요. 둘의 결혼도 노골적으로 반대했고요. 아르다는 법적으로는 독일인이지만 터키계 혈통이고 무슬림이에요. 아르다의 부모님께서 독일로 이주할 때 아르다는 6살이었어요. 아르다는 독일에서 성장했고 학교를 다녔고 직장을 다녔고 사업을 하고 있어요. 아르다의 종교는 무슬림이지만 생활은 보통의 독일인과 같은 방식으로 하고 있어요. 아르다의 어머니, 형수, 조카 모두 여자지만 남자들이 있는 곳에서 함께 수영을 하고 독일인들과 함께 어울려 파티를 해요. 아르다의 가족은 모두 온화하고 밝은 사람들이에요. 레아의 어머니는 아르다와 그의 가족이 어떤 사람인지 관심 없어요. 알고 싶어 하지도 않아요. 레아의 어머니는 딸이 혈통과 종교가 다른 사람과 산다는 것 자체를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레아가 아르다와의 결혼을 확정하자 레아의 어머니는 레아에게 네가 왜 그런 배경을 가진 사람과 결혼을 해? 어? 네가 네 인생도 내 인생도 다 망치고 있어. 알아? 창피해서 친구도 만나지 못하고 밖에 나가지를 못하겠어. 라는 말까지 했어요. 그래서 딸의 결혼식장에 오지 않았고 축복의 말 한마디도 건네지 않았어요. 딸이 상처받는 것보다 자신의 자존심과 자신의 기준이 더 중요한 어머니, 그런 어머니가 레아의 친정 어머니예요.
어른들이 하는 말이 있죠. 사랑은 내리사랑이다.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 그런데 자식을 이기는 부모도 있고 거꾸로 흐르는 사랑도 있더라고요. 결혼 후에 레아는 한동안 친정 어머니를 만나지 않았어요. 혹시 자신이 친정 어머니를 만나지 않거나 시간이 좀 흐르면 어머니의 마음이 풀릴까 기대했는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레아의 어머니는 계속해서 사위를 인정하지 않았고 심지어 딸이 이혼하기를 바랐어요. 레아는 너무너무 속상했어요. 남편과 시어머니에게는 너무 미안했고요. 레아의 마음이 너무 복잡하고 너무 무거웠지만 레아를 버틸 수 있게 해준 것은 남편과 시어머니의 배려였어요. 레아의 시어머니는 처음부터 레아를 인격적으로 대우해 주었고 레아가 친정 어머니 때문에 마음이 힘든 것을 알아서 단 한 번도 친정 어머니에 대해 언급을 하지 않았어요. 레아가 없는 자리에서도 레아의 흉을 보지 않는 시어머니예요. 정말 이상적인 시어머니 아니에요? 드라마에서 나오는 시어머니 있잖아요. 트집 잡으려고 무조건 국이 짜다라고 며느리를 트집 잡는 그런 시어머니가 있는 반면에 레아의 시어머니처럼 진짜 어른, 진짜 부모가 무엇인지를 몸소 보여주는 시어머니도 있네요. 레아랑 아르다가 결혼한 후 한동안 주변 사람들이 레아의 시어머니에게 물을 때가 있었어요. 댁의 사돈이 그런 식인데 찾아가서 한마디 하고 싶지 않아요? 아니면 아들을 사위로 인정하지 않는 장모를 생각하면 레아가 좀 밉지는 않아요? 그러면 레아의 시어머니는 레아의 어머니는 어머니고 레아가 아무 문제 없고 내 아들이랑 잘 살고 있는데 아니, 내가 나설 게 뭐가 있어요? 라고 대답했어요. 레아의 시어머니, 즉 아르다의 어머니는 자식의 삶을, 자식의 행복을 생각할 줄 아는 어른이에요. 아르다에게는 이런 어머니가 깊은 자부심이 돼요. 시간이 흘러서 레아의 친정어머니는 건강이 나빠졌어요. 병원에도 다니고 집에서도 도움이 필요한 상태가 되었어요. 레아가 친정어머니를 자주 찾아뵈면서 돌보고 있어요. 레아는 대저택에 살며 직업이 없고 가사 도우미가 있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가 많아요. 덕분에 어머니를 돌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장모는 아르다를 만나려 하지 않아요. 사위의 능력은 받되 사람은 받지 않는 그런 장모예요. 레아는 그런 엄마가 밉지만 그래도 엄마니까 병간호를 하고 있어요. 레아가 친정 어머니를 돕는 것에 대해 남편과 시어머니는 아무 말을 하지 않아요. 레아가 친정 어머니를 돕는 것 때문에 남편에게 미안해하면 남편은 레아의 손을 잡고 어머니잖아 라고만 말해요. 남편의 큰 사랑과 배려에 레아는 늘 미안함과 감사함을 느껴요. 레아와 아르다의 사랑이 깨지길 바라는 레아의 친정어머니, 그들의 사랑을 늘 응원하는 레아의 시어머니.
한쪽은 혈연으로 맺어졌지만 마음의 통증이 지속되고 있는 가족, 다른 한쪽은 피가 섞이지 않았지만 정신적 교감이 가능한 가족. 가족은 세상에서 제일 편하면서도 때로는 제일 무거운 존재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